지금은 더 먹지 뭐.
예.
먹자.
예. 대박아. 대박아, 누구 기다려? 엄마 기다리는 거야, 엄마? 대박이 엄마? 예, 아버지 멘트 한번 부탁합니다.
<laughs> 아유, 얌얌 식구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? 아, 오늘은 저그 먹방 할머니하고 작은 아들하고 외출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큰 아들하고 나하고 오늘 저 어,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지금 음식을 장만하고 왔어요.
예. 예.
<laughs> 지금 마트에서도 이렇게 만두가 잘 나와. <laughs> 예.
그러게요. 익히기만 하면 되겠는데요.
그러니까 뭐, 야, 잘 익었네. 아주 노릇노릇하게.
예, 맛, 맛있겠는데요.
이게 만두 참 뭐 반달 모양 같기도 하고 이게 참 맛있게 생겼다.
예. 음, 되게 잘 익었네요.
어.
예.
<laughs>
군침이 나는데요. 어, 빨리 먹고 싶은데요?
<laughs> 잘 됐어.
배가 꼬르륵거리고 있어요.
어우, 만두가.
어, 냄새가 되게 좋은데?
<laughs> 야, 잘 익었네. 됐어. 이제.
아, 이거 제가 해야 되는데, 이거. <laughs>
아니, 넌 찍어야지. <laughs>
어, 오늘따라 유난히 배가 고프네요.
아, 빨리 이게 금방 돼. 뭐 걱정하지 말어. <laughs>
어, 잘 익고 있는데요.
어, 오 분만 푹 올라왔다가 넘치면은 물 부으면 돼. 아유, 다 됐다. 불 끄고.
예.
어차.
아버지 되게 익숙, 익숙하신 것 같아요.
야, 혼자 있을 때 이거 많이 삶아 먹어. 야, 됐어. 어따. 아이고. 됐어, 이제. 어, 국수가 조금 여유 있게 삶아졌네?
예, 이따 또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.
적으면 더 먹지 뭐.
예.
요거 조금 적어 보인다. 아, 됐어. 요거는 조금 남는데 이따가 먹으면 돼. 알배기 물김치 대령이요.
야, 하여튼 뭐 저분저분이 둘이서 먹자. 네. <laughs> 이거 치고. 어이구, 이 얼음이 그냥 얼음이 살살 살얼음이 얼었어? <laughs> 어, 살얼음 얼려놨지 살짝.
어, 미리 올려놓으셨나 봐요. 아, 이거, 이거 엄청 시원하겠는데요.
시원하게 먹으려고. 어, 아유, 이거 뭐 한여름에 먹어도 좋고 지금 먹어도 좋고 그래.
예.
이거는 아주 개운하겠다. 겨울에 먹어도 시원해. 됐다.
알배기 물, 물김치는 겨울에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
어, 그럼 겨울에도 시원해.
시원한데. 예.
어, 치고. 어, 다 됐다. 먹자.
예. 예. 아, 맛있겠는데요.
<laughs> 어.
안녕하세요, 얌얌이 식구들. 어, 잘 지내셨죠? 어, 오늘은 어머니하고 동생하고 외출하셔가지고요. 이렇게 아버지하고 둘이서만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한번 잘 먹어보겠습니다. 네.
네, 맛있게 먹자고.
네.
네. 야, 이거 맛있게 생겼다.
예. 어, 되게, 되게 그 얼음이 있어가지고 되게 시원하게 보이는데요.
<laughs> 그래서 어, <laughs> 어, 야, 이거 뭐,
물김치로 하면 다 맛있더라고요.
<laughs> 어, 아이고, 잘 비벼졌습니다.
예.
아,
예.
아, 음, <laughs> 음, 어,
음. 아, 시원한 게 되게 맛있네요.
어, 맛있어. <laughs> 음,
음. 어, 면이 잘 삶아졌는데요?
어, 잘 익었어, 아주. 어.
네.
음, 음, 만두도 하나 먹어봐야겠다. 음, <laughs> 어.
음.
야, 그리고 잔인한 너도 한 잔 해.
음.
나도 한 잔 하고. 음. 음, 아로니아 담근 건데. 음. 음, 그래, 너도 한 잔 받아라. 어. 우리 얌얌 식구들을 위하여!
얌얌 식구들을 위하여.
<laughs> 음. 아.
어우, 되게 달콤하고 맛있네요. 아로니아. 음.
만두 안주해서 먹으면 맛있다.
음.
<laughs>
만두가 되게 잘 나오네요.
음. 이건 납작 만두인가 봐. <laughs> 음.
그러게 납작하네요. 이 기계만 해도 되니까 되게 좋은데요. <laughs> 오.
음.
음.
음. <laughs> 와우, 시원하네, 그거. <laughs>
음.
아, 아,
건배 한번 할까요?
아, 건강을 위하여. <laughs> 아우.
너 아까 배고프다고 그러더니 많이 먹어라.
음. 그리고 빨, 빨 먹네, 이거.
<laughs> 국수 더 갖다 먹어 남았어 아까.
예.
음.
음.
만두는 따뜻할 때 먹어야 더 맛있어.
음.
그러면 딱딱해져 이게.
금방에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네요.
음.
음. 음.
아우. <laughs>
오. 얼음 있으니까는 국물이 되게 오싹한, 오싹해지는데요? <laughs> 추워지는데요? <laughs> 음.
아.
음. 음. 꼈다, 꼈어. <laughs>
어.
음.
아. <laughs> 야, 네 말 맞다나 진짜 등이 옥삭해진다. <laughs>
오.
음. 아. 아우, 잘 먹었네 아주. 음.
음. 어, 오늘 아버지 덕분에 잘 먹었는데요.
어, 야, 나도 잘 먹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손맛 할머니 없어도 우리 해 먹어도 되겠네.
아, 제가 요리를 해야 되는데 이거 찍느라고.
<laughs> 어, 너 찍냐고 그랬지. 응, 그래. 아, 오늘도 저 얌얌이 식구들 덕분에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다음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, 또 이제 뭐 봄도 이제 다가오니까 하여튼 저 건강들 조심하시고, 예, 잘 계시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동생 보니까 핫하더라고요, 이렇게.
<laughs> 이렇게?
<laughs> 네, 이렇게.
<laughs> 그거 우습다, 야, 그걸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냐?
네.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맞춰가지고.
<laughs>
감사합니다.